안녕하세요. 영필라테스입니다. 네, 오늘은 골반의 불균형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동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골반의 틀어짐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고관절의 굴곡, 신전, 외, 내전, 회전 등의 움직임을 부드럽고 자유롭게 만들어내서 골반을 지지하는 근육들이 제 위치를 바르게 잡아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오늘 그래서 필라테스 기구에서 이 고관절의 움직임을 조금 많이 만들어내는 레그 시리즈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프링은 빨간색 스프링 하나 걸고 갈 거고요. 자, 우리 천천히 리포머에 다시 누우실 거예요. 자, 구르듯이 누워서 두 발은 footbar 위에 올려놓으실 거고요. 자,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렬이 맞는지 체크를 해주실 거예요. 자, 어깨와 shoulder rest 사이에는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공간 남겨주실 거고, 머리, 등, 엉덩이는 바닥에 꾹 눌러놓은 상태에서 척추 그리고 골반의 중립을 맞춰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두 발로 footbar를 길게 밀고 나가실 거예요. 자, 이때 내 장골과 치골이 그리는 삼각형이 바닥과 완전히 수평 상태가 될 수 있도록 맞춰놓고 지금부터 다리에 스트랩을 걸고 가실 건데, 스트랩이 걸려있는 동안에도 골반이 앞뒤로 끄덕끄덕 움직이지 않게 골반을 고정해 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먼저 중립 골반 만들어서 허리 아래쪽에 살짝 공간을 띄워 놓으셨다면 그대로 위쪽에 있는 스트랩을 가지고 와서 두 발에 걸어 주실 거예요. 자, 발의 아치 부분에 정확하게 걸어서 자, 천정으로 뻗어 고정하실 거고요. 자, 반대쪽도 가지고 오셔서 같은 위치에 걸어 천정으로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자, 텐션 동일하게 맞는지 한번 체크해 보실 거고요. 자, 텐션 바르게 맞춰내셨으면 그대로 두 발을 아래로 밀어내실 겁니다. 자, 사선 앞으로 밀어낸 상태에서 다시 한번 골반 중립 체크. 지금부터 골반의 흔들림 전혀 없습니다. 자, 바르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 좌골뼈를 살짝 모아내는 힘 동시에 가지고 오면서 고관절을 천천히 굴곡, 무릎 관절도 굴곡해서 들어올 거예요. 자, 위치는 내가 골반 중립을 잡아낼 수 있는 위치까지 최대한 들어오셨다가 자, 그대로 접어낸 고관절을 다시 길게 뻗어내면서 신전을 만들어줄 겁니다. 다리를 뻗어낼 때는 골반이 뒤로 전방 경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복부 쪽에도 힘을 채우면서 가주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접어오셨다가 and 후. 자, 고관절에 굴곡과 신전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두 번 더 가볼게요. 다시 bending. 자, 접어내셨을 때 꼬리뼈가 쑥 말리지 않게 꼬리뼈 바닥에 지그시 눌러놓고, 자, 내쉬는 숨에는 내 허벅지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는 느낌 앞으로 길게 밀어줄 거예요. 자, 한 번 더. 다시 bending 접어오셨다가 And 후 내쉬면서 앞으로 길게 밀어줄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어드밴스한 동작으로도 연결을 할 수 있는데 무릎 관절, 슬관절을 완전히 펴놓은 상태에서 고관절의 움직임만 가지고 가실 수 있어요. 자, 다시 천천히 고관절만 접어서 올라올 건데, 자, 이때 햄스트링이 조금 타이트하신 분들은 골반이 쉽게 따라갑니다. 골반을 고정해 놓을 수 있는 만큼만 두 다리를 천정으로 밀었다가 and 하 내쉬면서 햄스트링의 힘으로 아래로 지그시 밀어내실 거예요. 자, 척추와 골반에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중립을 계속 유지해 주실 거고요. 자, 그대로 다시 and up 올라왔다가 다시 내쉬면서 아래로 후 밀어낼 때 발이 당기는 게 아니라 고관절이 신전이 되니까 두 다리도 아래로 떨어진다는 느낌을 채워주셔야 돼요. 자, 두 번 더 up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다운 후 이 정도 오시면 고관절 주변이 조금 뻐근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다시 and 돌아 올라오실 때 여기 고관절 사이에 손가락 하나 쑥 들어갈 정도로 분리시켜 올라왔다가 다시 내쉬면서 후 아래로 지그시 밀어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회전 굴곡 신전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실 건데 두 발을 바깥으로 외회전을 시켜 주실 거예요. 자, 이때 어느 한쪽이 더 많이 돌아가고 한쪽이 덜 돌아가지 않게 두 발의 수평 바르게 맞춰 놓은 상태에서 자, 여기에서 다시 고관절, 슬관절을 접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회전과 굴곡이 동시에 일어났고요. 자, 앞으로 뻗어내실 때도 회전과 신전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도록 맞춰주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골반의 중립은 계속 유지. 자, 반복해서 갑니다. And 후 내쉬면서 밀어내고요. 자, 허벅지 안쪽이 조금 더 쓰일 거예요. 다시 접어오실 거고 이때 허벅지 안쪽에 힘이 풀리면 무릎이 많이 벌어지겠죠? 자, 무릎은 한 리포머 정도 넓이 유지하면서 다시 밀어내셨다가 마지막 한 번 더 접어오고 내쉬어요. 후. 자, 마찬가지로 어드밴스하게 이 상태에서 다시 두 발을 천정 방향으로 큰 V자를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중립골반 유지하는 선까지 올라갔다가 and 내쉬면서 다리 회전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아래쪽에서 만나보실 거예요. 다시 up 올라갈 때 어깨 긴장감 없고요. 척추는 계속 중립 상태. And 내쉬면서 회전하면서 아래에서 만나줍니다. 다시 up. 자, 올라갈 때 힘을 툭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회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좌골반은 모여있는 상태. And 후 내쉬면서 아래에서 만났다가 마지막 다시 한번 up. 자, 내쉬면서 후 아래쪽에서 만날 수 있어요. 자, 한 가지 동작 더 보여드리자면 이제 우리 서클 1까지도 그릴 수 있는데 두 발을 11자로 모은 상태. 자, 천정으로 그대로 뻗었다가 자, 그대로 바깥으로 크게 원을 그려서 아래쪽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자, 이 고관절이 소켓 안에서 크게 회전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다시 올라갔다가 바깥으로 크게 원 and 뒤꿈치끼리 만날 수 있게 아래에서 다시 up 올라갔다가 후, 원 그려낼 때도 두 발이 그리는 원의 크기가 동일하게 자, 이 고관절의 움직임을 잘 인지하면서 가셔야 돼요. 자, up 올라왔다가 반대로도 and 후. 자, 리버스. 이번에는 원을 그려 올라갈 거예요. 자, 원 그려 올라오실 때 골반이 쑥 들려 올라오지 않게 자, 중립골반 유지 and 후 아래로 밀어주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원 그려내셨다가 다운 후. 자, 두 번만 더 마무리 가실게요. 원. 자, 두 발이 그리는 원의 크기 동일. 자, 다리의 회전. 굴곡 같이 만들었다가 신전까지. 오케이. 자, 마지막 다시 원. 그렸다가 천천히 아래로 후 밀어주면 그대로 무릎 접어 오실 거고요. 한 발씩 스트랩을 풀어줄 거예요. 오른발부터 풀었으면 오른발은 바로 앞으로 뻗어 foot by 고정. 자, 스트랩은 뒤에 실버택 걸어주실 거고요. 자, 반대쪽도 풀어서 foot by 먼저 고정하신 다음 천천히 무릎 접어 들어와. 자, 두 발 앞으로 뻗어서 다리의 긴장감 가볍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오래 앉아있거나 서 있는 직장인 분들에게 골반 주변 근육의 단축은 굉장히 흔하게 보여집니다. 특히 다리를 꼬거나 짝다리를 짚는 경우에는 좌우 불균형까지 생겨서 골반의 정렬을 많이 무너뜨리는데, 보여드린 동작은 골반 주변부를 부드럽게 이완해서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틀어진 골반을 집중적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영필라테스예요.